창의성은 능력인데 만들어내는 능력이야. 얘 형용사야. 소설 아니야. 새롭고 valuable 가치 있는이야. 생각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창의성이야. 그래서 여기다 혹시 학교 선생님이 invaluable 그래도 가치 있는이야. 두 단어가 동의어야. 반대 단어가 아니야. valuable 가치 있는, invaluable 가치 있는. 그 다음 priceless도 가치 있는. 얘도 가치 있는. 다 가치 있는이야. 그래서 창의성이란 말이 왜 나왔어? AI를 쓰면서 창의성이 없어지거나 약화된다는 말이야. 창의성은 포함하고 있는데, 자, 좋은 단어야. divergent. 어렵지만 밑에 나와 있어. 확산적 사고야. 사고가 확산되는 거야. 상상력이야. 그 다음 의지야. 모두 좋은 단어들이야. 얘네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실험하고자 하는 것. 실험은 뭔가 좀 담대해야 돼. 따라서 to take risk, 위험을 감수하려는 의지가 커지게 되는 거야. While은 뭐뭐지만 AI라고 하는 것이 강력한 도구는 맞아. 창의적인 노력의 강력한 도구인 건 맞지만 AI는 위험성도 수반하게 돼. 동격의 of라고 해, 얘를. 어떤 위험성이냐면 뭐가 위험하냐면 limit 별표야. Limit 별표. Limit 별표. AI는 독창성이라는 단어야. 창의성과 originality랑 거의 비슷한데 originality는 창의성, 아 미안, 거꾸로 creativity는 창의성, originality는 독창성과 혁신이야. 혁신은 새로운 거야. 얘를 제한할 위험성도 갖고 있다. 창의적인 노력에 도움은 되지만 이런 것을 제한한다가 포인트야. AI 알고리즘은 훈련받았어. On trained on 뭐뭇을 바탕으로란 뜻이야. Existing이 얘 꾸며주는 거야. 기존이란 뜻이야. 기존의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훈련되고 있어. 기존 데이터를 이용하는 게 AI야. 보통 어떡하지? 기존 데이터니까 현재 거야, 과거 거야? 과거의 데이터를 이용한다고. 그러니까 과거의 창작물이야. 미래의 창작물이 아니야, AI는. 따라서 과거 창작물의 패턴과 경향을 식별하기도 해. 그러니까 옛날 데이터를 분석한다는 이야기야. This 앞문장 전체. 앞문장 전체, 앞문장이 뭐였어? AI가 과거 창작물과 물의 패턴과 경향을 분석하고 학습하는 거라 그랬지? 이것은 유용해. 뭐 하는 데 있어서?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새로운 컨텐츠를 비슷한 스타일과 비슷한 형태로 만드는 건 좋지. 자, 여기다 적어. 창의성 없음. 여기다 적어. 창의성 없음. <clears throat> 과거와 유사한 스타일이나 유사한 형식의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 내는데 유용한 거지. 그러니까 새로운 게 아니야. 독창성이 떨어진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과거 거랑 비슷한 건 만들어내지만 this나 it은 똑같아. 이것은 need to 이어져. 모방적인 별표쳐. 모방 작품일 뿐이야. 유사하고 온 스타일이기 때문에 모방이란 단어가 그래서 별표치라는 거야. 모방 작품일 뿐이야. 그래서 빈칸으로 내도 돼. 여기. 뭐가 부족해? 진정한 독창성이 부족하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지? 만약에 예술가와 디자이너가 너무 심하게 의존하게 되면 AI의 inspiration 별표. 단어를 몰라. Inspiration의 단어를 몰라서. 영감 그리고 콘텐츠 생성을 위해서 의존하게 된다면 좋지 않겠지? 안 좋아. 안 좋으니까 안 좋은 내용을 뭐라고 했는지 보자. 자신을 발견해. 어디? 모방의 순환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야. 자꾸 남의 것만 모방하게 되더라. 뭐를 이용해서? AI는 모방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까 모방 별표 쳐놓으라고 한 거야. 잠깐만. 피게 됐다. 사로잡히게 됐다. 그럼 좋지 않은 거야. 쉼표 unable이니까 할 수 없게 돼. 할 수 없다. 뭐를? break free of 뭐뭐에서 벗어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거다. 뭐 여기에 which is가 생략돼 있다. 여기 뭐 이런 건 안 해도 돼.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unable to 원형인 거예요. 얘가. 벗어날 수 없게 된다. AI 훈련 데이터야. 즉 AI 과거 데이터. 과거 AI 모방 데이터. 모방 데이터의 constraint 별표치고 제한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좋다, 나쁘다? 나쁘다는 거예요. 자, 더욱이 추가. 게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 G가 아니야. 철자가 Z야. 편의성이라는 단어야. 그러면 which는 관계대명사니까 얘도 편의성이야. 얘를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편의성을 가지고 또는 편리하게라고 번역하는 거야. AI가 콘텐츠를 생산해주는 편의성은 이렇게 되는 거죠. AI가 콘텐츠를 생산해주는 편의성은 뭐 하게 된다? 방해하게 된다라는 거. This가 붙어야 돼. 그러한 종류의 노력을 방해한다라는 거죠. 그러한 종류의 노력을 방해하고 실험도 방해하게 된다라는 거죠.
노력은 뭐야? 컨텐츠를 생성하는 노력을 말하는 거야. 우리가 그걸 방해한다. 그것은 often 이어진다. that의 선행사가 뭐냐면 실험이야. 그러니까 S가 붙어야 돼. 이거 S 붙냐 안 붙냐가 또 어렵게 낼 수 있어. 문법으로 니네는 S 안 붙게 되거든. 보통 안 붙어 보여. 근데 붙어야 되는 거야. 획기적인 발전이니까 혁신이야. Breakthrough가 혁신이라는 뜻이야. 혁신으로 이어지는 얘네들을 뭐한다? 방해한다. 한마디로 혁신을 방해한다라는 거야. 그 창의적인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골치 아파. 그리고 반복적이야. 반복적이야. 따라서 분사구문 수반해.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수반해. 여기다 적어 시행착오라고 적어. 실패와 좌절을 시행착오라고 그런 글이야. 그래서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서 실패와 예를 통해서 우리는 연마 발전 넓혀갈 수 있는데 AI는 즉각적인 해결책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빈칸 채우기, 바이패스, 시행착오를 통한 학습의 본질적인 과정을 건너뛰게 돼서 inhibiting은 얘랑 동의어다. 방해하게 된다. 창의성을. 끝.